예, 다들 건강하십니까? 오늘도 날마다 주님의 복이 저와 함께함을 통하여서 건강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그 말씀은 지난번에 이어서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 특별히 벧엘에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 이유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야곱에게 있어서는 이 벧엘이라는 곳이 정말 그의 인생이 변화된 곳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랑하는 하나님 백성 모든 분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 인생이 새롭게 변하는, 야곱처럼 변하는 놀라운 그런 은혜와 능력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함께 나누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5장 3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다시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예, 특별히 이 야곱이 벧엘에서 제단을 쌓으려는 이유가 과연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뭡니까? 예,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 두 번째 벧엘이 이 야곱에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는가, 이런 거에 대한 그 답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해야만 합니까? 답은 성경을 보면 여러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왜 제사를 드려야 되는가? 왜 예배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왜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해야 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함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첫 번째로 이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으려 했던 이유 뭡니까? 환난 날에 응답하신 곳, 이곳이 바로 벧엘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환난 날에 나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이 계신 것. 여러분, 사람은 인생을 살다 보면 환난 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야곱이 그의 인생에서 만난 그 최대의 시련, 최대의 환난, 어디서 일어납니까? 창세기 27장을 보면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삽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 또 형 에서를 속이고 형 에서가 받아야 될 장자의 축복을 이 야곱이 다 뺏어버립니다. 독차지해버립니다. 이에 격분한 에서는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계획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목숨이 위태로운 순간 이 야곱은 그의 어머니의 도움으로 외삼촌네 그 밧단 아람이라는 곳을 찾아서 밤에 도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환난이 홀연히 야곱에게 닥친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놓고 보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아무 이유 없이 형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고 또 죽이려 했습니까? 아니란 겁니다. 물론 이 에서와 야곱 뒤에 하나님의 거룩한 큰 섭리와 계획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간적인 모습을 살펴보면 이 환난, 야곱이 환난을 당한 이유는 바로 야곱에게 있다는 거죠. 야곱이 그 빌미를 제공했다는 겁니다. 야곱이 형에게 주어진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으로 사버립니다. 속인 거죠. 그리고 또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자기가 에서처럼 이렇게 모든 것을 이제 분장을 해서 장자의 명분을 다 빼앗아 버리고 축복을 빼앗아가는 그런 일을 저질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속임을 당한 형 에서의 마음에 복수심에 불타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정말 나는 아무 문제도 없고 아무 잘못도 없고 전혀 환난 당할 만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 아무 문제도 일으키지 않은 나에게 왜 이런 환난이 닥치는 거냐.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러시냐. 이런 불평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야곱이 당하고 있는 환난 아무 이유가 없습니까? 아무 원인이 없습니까? 아닙니다. 어찌 보면 이 환난을 자초한 것은 야곱이라는 거죠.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고 또 장자의 그런 축복까지 다 빼앗고 독차지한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거죠. 그럼 인생에서 환난을 만나면 우리는 대부분 생각하기를 나는 아무 문제가 없고 아무 잘못이 없는데 내가 누구 때문에 이런 환난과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 야곱이 아닌 에서 입장에서 살펴보면 여러분 어떤 모습이 있겠습니까? 장자권을 빼앗깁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축복을 속임수로 빼앗아 이 야곱은 다 가져가 버립니다. 에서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을 빼앗아간 이 도둑놈이 누굽니까? 바로 야곱이라는 거예요. 인생에 있어서 자녀의 문제, 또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그 환난의 출발점이 바로 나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내 인생 저 남자 만나서 다 종쳤다. 그리고 내 직장 문제 저 사람 때문에 망했다. 그리고 내 사업 누구누구 때문에 다 말아먹었다. 이렇게 여러분 우리는 원망이나 불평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좀 이 눈을 크게 뜨고 시야를 넓혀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그 사람도 나와 똑같은 생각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만 남편을 위해서, 나만 아내를 위해서 희생한 것처럼 내가 생각하고 느낍니다. 또 내가 나만 가정을 위해서 몸이 부셔져라 희생을 했는데 니는 한 게 뭐냐? 이렇게 우리는 상대방을 욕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생각할 것은 내가 희생한 만큼 상대방도 희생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상처받은 만큼 상대방도 상처받았다고 똑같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 13장을 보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헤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똑같은 벧엘이라는 곳이었어요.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13장 9절을 보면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도 사람입니다. 말은 이렇게 해도 조카 롯이 생각하기를 조카 롯이 나에게 입은 은혜가 얼만데 아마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그냥 표현을 한다 할지라도 적어도 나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 했다면 아마 모든 선택권을 나에게 양보하겠지. 아마 이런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롯은 이런 아브라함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보기도 좋고 물이 풍부한 요단 지역 소알 땅을 자기가 차지하겠다고 떠나버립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을 떠나버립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조카 롯을 향한 그런 배신감, 서운함 가득 찼을 거예요. 그동안 조카에게 베푼 게 얼만데 네가 그럴 수가 있냐? 나를 무시해도 유분수지 어디 두고 보자. 이런 복수심 아마 불탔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섭섭함, 배신감, 어디 두고 보자, 이런 복수심, 이런 거는요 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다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무너뜨리고 쓰러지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주는 겁니다. 이런 사탄의 역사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사탄의 올가미를 벗어던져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여러분 나에게 밀려오는 배신감, 또 우울감, 또 자존심 상한 마음, 이런 복수심, 이런 것들에게서 어떻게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문제는 다음 시간에 한번 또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